Voice muscle. 예, 이게 아까 말씀드린 그 인앤아웃 버거입니다. 이렇게 패티가 보시면은 한 장만 들어있는 건 그냥 일반 치즈버거고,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는 건 더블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쉑쉑 되게 비싸잖아요. 이게 맛도 맛인데 가격이 상당히 착합니다. 얘가 사 달러예요. 오천이백 원. 네, 상당히 괜찮죠. 근데 사이즈가 작지도 않아요. 심지어 커요 되게. 그리고 얘가 육 달러인가 그렇고 패티 하나 더 들어갔기 때문에 당연히 비싼 거고. 그래서 지금 같이 온 성엽이 형은 더블 세 개에 감자튀김 하나. 저는 많이 못 먹기 때문에 더블 세 개만. 이제 나머지 두 개는 피디님 거, 이게 편, 다른 편집자님 거. 몸이 너무 골아 있어서 이런 식으로 한번 고칼로리를 넣어줘서 대사를 좀 유지를 시켜줘야 돼요. 이거 먹고 오늘 날씨가 햇볕이, 아니 지나가세요. 네. 햇볕이 너무 좋아가지고 밖에서 좀 태닝을, 야외 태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개인적으로 좀 허여면은 더 찐따 같아가지고 가뜩이나 좀 찐따같이 생겼는데, 그래서 일단은 플레이팅을 좀 해봤어요. 약간 원래 이런 거 안 하는데 그래도 영상이니까 보시면은, 와, 이게 이제 더블, 제가 아까 시킨 더블이에요.
와우.
이건데 이거를 이제 먹방을 좀 하고 밖에 또 태닝을 하면서 좀 신선노름을 하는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가 되게 칼로리 폭탄 같잖아요. 되게 충격적인 거는 이거 하나에 육백 칼로리밖에 안 돼요. 음료수는 제로.
내가 산 거야?
이거 체리콜라거든요. 근데 제로예요. 어디 제로라고 어디 써있지? 어, 쉣. 이거 제로 아니다. 아씨.
다행이다. 어쩐지 난 체리 안 어울리더라.
어, 당연히 제로인 줄 알고. 아, 잠시만요. 끊었다 갈게요. 미국에서는 제로라고 잘 안 하고 그냥 이 다이어트라는 단어를 써요. 이게 이제 영 칼로리거든요. 이 다이어트가 앞에 붙어 있으면 거의 웬만한 뭐 음료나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제로 칼로리라고 표기가 돼 있습니다. 칼로리가 없습니다. 잠깐만, 이거 그렇게 마셨는데 나 왜 이렇게 몸이 드라이하지? 그러고 보니까
플라시보.
진짜 플라시보인가 보다. 원래는 이제 선수들 시합 이렇게 같이 따라오거나 시즌 중이나 이럴 때는 잘 안 먹고 같이 식단을 하는데 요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코칭하는 그 장성엽 선수 따라서 지금 미국에 같이 온 건데, 여기 애초에 온 목적이 운동을 지금 하루 세 번씩 하고 있어요. 오전에 공복 유산소 타고, 오후에 웨이트하고, 그리고 밤에 유산소 하고, 오전 오후로 복근하고, 활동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요즘에 이렇게 먹어도 살 절대 안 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생활하면. 아, 이거 체리콜라 진짜 이거. 아, 아 이거 심지어 내가 담은 거라서 할 말도 없어. 응. 내가 담은, 내가, 내가 갖고 온 거거든 이거.
다행이다. 내가 먹었으면 이제 개, 개지랄했겠지.
응.
야! 아, 그거 왜 그러냐고 그러면서.
진짜 다행이에요 이거. 장성엽 선수가 이거 만약에 제로인 줄 알고 이거 마셨, 마셨으면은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이거 감자튀김인데 볼품없어 보일 수 있는데 맛있어요.
음?
뭔 소리야 지금?
최대한 매너 모드. 최대한 매너.
야, 안에서 다 먹었어.
<laughs> 트림을 어쨌든 억제를 해가지고 이제 참아내는 이 소리가 오디오에 꼭 담겼으면 좋겠어.
그거 원래
<laughs> 아까 제가 주문할 때 보셨겠지만 소금을 뺀 이유는 뭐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뺀 게 아니라 소금을 빼면은 이미 소금이 뿌려져 있잖아요.
나도
그거를 이제 퍼서 이렇게 서빙을 해준단 말이에요, 보통. 근데 애초에 소금을 빼달라 그러면은 소금이 안 뿌려진 프라이가 없으니까 당연히 새로 튀겨야 돼요. 이렇게 새로 튀겨서 따뜻하고 바삭하게 나옵니다. 예, 영양학적 뭐 그런 거는 일도 없어요. 지금 내가 이, 이런 거 있는데 무슨 영양학적을 찾아요. <laughs> 사실 뭐 많은 분들이 뭐 영양 코치다 뭐다 이렇게 갖고 궁금해 하잖아요. 뭐 별거 없어요. 영양이라는 게 nutrition의 영양이라는 개념보다는 항상 때려넣는다는 개념의 그 영향이 더 커요, 사실. 선수가 이제 로딩을 할 때나 그러니까 cheating을 할 때 같이 많이 옆에서 많이 먹어줄 수 있는 사람이면 돼요. 솔직히 그래서 저도 그렇게 고용을 당한 거고, 전문적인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공부만 하면. 바디빌딩은 아무리 노력해도 유전적으로 이게 따라와 줘야지 뭔가 성공을 할 수가 있고 어쨌든 내 커리어로 삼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냥 공부하면 돼요. 노력하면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건데.
Voice of muscle.
예, 이제 햄버거 다 먹었습니다 지금. 네, 다 먹었으니까 방에 올라가서 태닝 오일을 가지고 태닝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늘이 장난 아니죠. 네. 와, 엄청 뜨거워요 햇빛이. 와, 이거 보세요. 피디님 먼 미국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항상 새벽 네 시까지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이렇게 편집을 해주시는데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They call me a god.
Let's go.
아,
Vengeance. In my thoughts, obsession. I will not stop, no, I'm never second guessing. I got a God complex.
다리를 안 발랐어.
But I never feel pressed. Got a lot on my plate, but I never get stressed. I'll take all the pressure like I'm acing this test. Oh, tear it up like I'm Jason.
저 의자 불편해요. 그냥 타월 깔고 땅바닥에 누워있겠어요.
I see this place like a game I'm playing. Straight to the bank to collect my payments. No negotiations, it's my way, I was born impatient. And like a damn Freemason, I'll run this nation.
They call me a god.
예, 지금 누워있다가 깜빡 잠들었어요. 벌써 아까 한 두 시 조금 넘어가지고 시작을 한 것 같았는데 예, 세 시가 다 돼갑니다. 기온이 그렇게 높지는 않아가지고 잘했습니다. 이제 다음 일정이 아까 오전에 소개드렸던 것처럼 이제 커틀러 클래식 시합장을 가야 돼요. 시합장을 갔다가 거기 다녀오고 그러고 나서 여기 현재 베가스 현지에 지금 살고 계신 그 한인 부부, 젊으신 부부분들한테 저녁 식사 초대를 받아서 뒷마당에서 바비큐를 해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또 영상을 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뵐게요. See you all around. 아까 말씀드린 제이 커틀러 클래식 그 시합장을 갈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거기서 뭐 시합을 본다라는 개념보다는 미국의 관계자들 그리고 스폰서들도 많이 온다 그래요. 그래서 그쪽에서는 좀 제 할 일, 예, 코치 외에도 선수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찾아서 해보고 어떤 식으로 국내에서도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을까들을 그래서 좀 많이 배우고 공부를 하려고, 그래서 그 관계자들을 만나서 좀 배워보려고 가는 목적이 상, 제일, 사실 제일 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슬슬 나머지 일행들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시합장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카지노 호텔에서 시합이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카지노는 이제 촬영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예민한 부분들이 많아서 촬영을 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는데 괜히 또 문제가 생기는 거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안 했고, 예, 그리고 이렇게 티켓, 예, 이런 티켓이, 아, 이게 감성이 아직, 예, 이런 감성이 남아있는 티켓이 아직도 미국에 있는 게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Voice of Muscle. 예, 드디어 시합장 내부에 도착을 했어요. 벌써 final인데 사람들이 많이 와서 기다려서 앉아 있어요. 지금 이렇게 부스도 이렇게 안에 들어와 있고, 여기가 거기에요. 그 Vegas Discount Nutrition이라 그래서 일전에 영상에서 담은 그 보충제, 예, 그 샵 하는 데고, 예, 그리고 오, 저건 뭐야? 뭔데 이렇게 반짝거려? 아, <laughs> 치아미백, 치아미백. 예. Pink Box Donuts. 어, 그리고 이거는 쿠키, 쿠키 같은데? 그리고 야, 확실히 그 호텔 카지노 venue에서 하는데 하는 시합이라 그런지 이렇게 바가 있어요. 바가 이렇게 있어서, 예, 이렇게 간단하게 뭐 칵테일이나 그 맥주 이런 거 마시면서 시합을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예, 확실히 바디빌딩의 본고장인 미국은 이 아마추어 시합도 좀 클래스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보면은 또 이 아마추어 선수들 중에서도 이제 숨은 원석들이 많거든요. 사실 그런 숨은 원석들이 프로가 돼서 올림피아 무대를 결국에는 빛내기 마련이니까, 예, 오늘 또 얼마나 재능이 있고, 예, 얼마나 스타성이 있는 선수가 이 시합에 나와서 참가를 하고 출전을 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Please stand for the national anthem by Santa Cruz guitarist Brody Rosie.
예, 방금 저게 뭐였냐면은 미국은 어떤 스포츠 경기든 뭐 이런 미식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 이런 경기를 시작을 하기 전에 이제 national anthem이라 그러죠. 예, 애국가 틀어요. 틀어서 이렇게 국가와 국민에 대한 약간 그런 충성을 표시를 하는, 예, 그런 이제 의식을 취하는데, 방금 이제 일렉 기타로 예, 미국 그 national anthem을 연주를 한 거고요. 그리고 아까 저기 나와서 이제 미국 국기랑 이 네바다 주 국기를 들고 계신 분들은 해병대 veteran이라 그러죠. 참전용사 혹은 전역을 하신 분들 나와서 이렇게 직접 예, salute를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있습니다. 예, 시합이 끝나서 시합장에서 나왔습니다. 사실 뭐 시합을 보려는 목적보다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적인 목적이 더 강했고, 그리고 제일 큰 궁극적인 목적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builder 제이 형을 직접 보고 사진을 찍는 거였기 때문에 예, 목적을 달성을 해서 현지에 거주하시는 한인 부부네 집으로 초대를 받아서 저녁 약속을 가려고 합니다. 가기 전에 중간에 들려서 커피 한 잔 사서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 never thought I'd feel like this. Feel like.